요즘 아이돌 1세대들 결혼 소식 들리면 묘하게 반가우면서도 벌써 그럴 나이였나 싶음. 이번엔 은지원임. 젝스키스 리더였고 예능에서도 워낙 오래 봐서 익숙한 얼굴인데 이혼 13년 만에 재혼 소식 나옴. 근데 이번에 결혼하는 사람이 좀 놀라움. 무려 본인 스타일리스트. 게다가 9살 연하. 회사 말로는 조용히 가족끼리만 식 올릴 예정이라 함. 웨딩 사진도 이미 찍었고 시기는 아직 정확히 공개 안 됐지만 아주 스몰 웨딩으로 갈 거라고 함. 원래 은지원이 재혼에 대해 오픈된 편이었거든. 예능 나와서 비혼주의 아님 좋은 사람 있으면 한다, 이런 얘기 종종 했었고 최근엔
혼자 살다 고독사 할까봐 결혼 생각함.
이런 멘트도 했었음. 그래서 팬들도 언젠간 하겠지 했는데 진짜 현실로 터진 거임. 연예인과 스타일리스트 커플도 흔치 않은데 이 정도면 일도 사랑도 같이 잡은 케이스임.